우리가 자녀들 요즘 보면 조금 저희 때보다는 좀 다른 것 같아요. 뭐가 다를까요? 잘 나눠줍니다. 자기 먹는 것들을 잘 나눠주고 또 그것에 대해서 이렇게 크게 어려워하지 않더라고요. 제가 자랄 때 한번 생각해 보니까 먹을 걸 가지고 또 싸웠던 것 같아요. 먹을 거 가지고도 싸우고 또 이제 아직도 기억나는 게 이제 부모님이 기도원에 가시면서 큰 통에다가 이제 김치국을 끓여놓으면 그 가시자마자 동생이랑 저랑 그 안에는 고기를 다 빼먹으려고 <laughs> 그날 고기가 다 없어지고 나서 남은 2, 3일은 이제 김치만 먹었던 기억이 나는데, 사람이요, 넉넉하면 나눕니다. 우리가 삶의 자리, 믿음의 자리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교회 안에서도 여러분 우리의 모습 속에서 우리가 넉넉함으로 가득하면 다른 사람에 대해서 시기하거나 질투하거나 불평하거나 원망하지 않는다는 걸 여러분 아세요? 내 안에 사랑으로 충만하면요, 여러분 다른 사람을 향해서 우리가 비난하거나 판단하거나 또는 그 사람을 보면서 낙심하거나 분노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늘 놓치지 마셔야 될 건 뭐냐면, 내가 지금 누군가를 시기하고 있거나 미워하고 있거나 누군가로부터 실족하고 실망하고 있다면, 여러분 그때는 여러분 안에 다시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사랑이 지금 땅바닥에 떨어졌구나라는 것을 아셔야 돼요. 그때는 그래서 믿음의 자리로 다시 회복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다시 말씀드리지만 넉넉한 사람은요, 없는 것에 대해서, 내가 없는 것을 가진 것에 대해서 흔들리지 않는다는 걸 여러분이 아셔야 돼요. 특별히 믿음의 자리는 더 그렇습니다. 우리는 영적인 눈으로 우리의 삶의 자리를 바라봐야 돼요. 그래서 우리 삶의 결여에 대해서 무너지고 있다면 그것 또한 다시 은혜를 회복해야 될 때예요. 성도는요, 내 마음에 다른 사람을 바라보는 눈이 사랑으로 가득하지 않고 또 불편함과 귀찮음으로 가득하거나 또는 짐으로 여겨진다라고 생각되실 때는 그때는 은혜가 필요한 거예요. 그런 때는 교회 조용히 나와서 하나님께 은혜를 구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구하는 자에게 그 은혜를 채워주시고, 여러분 한번 보세요. 가끔 가다가 낮에 이제 우리 교회 성도가 아닌 분들이 오세요. 오셔서 기도하는데 앞에서 막 눈물을 막 흘리면서 기도하고 가세요. 그런데 저는 이제 죄송하지만 이제 자주 그런 거지만 딱 보면 갑자기 사람이 와 있잖아요. 나갈 때 표정은요, 항상 그래도 편안한 모습으로 가시더라고요.
여러분들 이 믿음의 자리는 왜요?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와 관련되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10절의 말씀 보시면 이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이 드러나나니, 뭘로 드러나요? 무릇 의를 행하지 아니하는 자나 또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니라. 여러분, 이 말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요한이 정확하게 얘기해 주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냐 마귀의 자녀냐 무엇으로 구분하냐면, 첫 번째는 의를 행한다. 의를 행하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다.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자다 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대로 산다는 거. 근데 이건 조금 어렵죠. 왜냐면 뭔가 이거는 추상적이잖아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그 사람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사람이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다는 거, 하나님 자녀다라고 표현되는 것들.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돼요. 이건 좀 어려워요. 그래서 요한은 더 쉬운 거 하나를 딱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뭐라고 얘기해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니라. 여러분, 형제를 사랑하지 않았다. 여기서 말하는 형제는 누굴까? 교회 안에 다른 형제들이고, 또 하나는 여러분, 이 형제를 자꾸 여러분들은 나의 가족 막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내가 당연히 사랑해야 될 사람들이 아니라 당연히 사랑하지 않아야 될 존재를 형제라고 여기서 규정하는 거예요. 마땅히 나에게 내가 사랑할 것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사랑해야 될 대상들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형제를 사랑하는 것, 그 형제를 사랑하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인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지를 반드시 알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11절 말씀에 우리는 서로 사랑할지니 이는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소식이라. 여러분, 형제를 사랑하십니까? 형제, 여기 형제 뭐라고요? 당연히 사랑할 사람은 세상도 사랑한다고요. 당연하게 섬겨야 될 사람은 세상도 당연하게 그렇게 한다고요. 아, 나한테 잘하고 나에게 호의적이고 나에게 굉장히 관대한 사람을 여러분 당연히 사랑할 수 있죠. 뭐 사역하면서 그러지 않겠어요? 뭐 아이들 하면서도 아이들 중에 말 잘 듣고 날 잘 따라오고 나에 대해서 막 뭐 전사님, 선생님 하면서 막 붙는 아이들은 여러분 우리가 얼마든지 마음 다해서 사랑할 수 있어요. 왜? 날 좋아하니까. 근데 여러분 우리가 직접 바라봐야 될 대상 누구예요? 무언가 무심하고 무언가 무뚝뚝하며 되게 쌀쌀맞고 굉장히 많은 문제가 있는 것 같은 아이들. 여러분 왜 그 아이들을 좀 보면서 더 마음을 가져야 됩니까? 여러분 안타까움으로 봐야 돼요. 그 안에 사랑이 있으면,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큰 은혜와 사랑이 있으면 그 아이들이 어떻게 그렇게 살 수 있습니까? 저는 많이 봤어요. 아이들도요 달라지더라고요.
자기 이기적이고, 제가 일전에 한번 사귀었던 아이도 제가 정말 이기적이에요. 여자아이인데 여우 같아. 굉장히 막 자기 중심이에요. 막 자기 학년의 남자들이 자기에게만 집중해주길 원하고, 또 자기 다른 뭐 여자아이가 오면 그 아이를 어떻게든 내리깎고 하면서 힘들게 했던 아이가 있어요. 근데 그 아이가 예수님 인격적으로 딱 만나고 난 다음부터는 완전 달라지는 거예요. 갑자기 예수님 만난 다음부터 이 아이가 다른 아이들을 섬기고 모임 같은 데 갈 때마다 항상 먼저 헌신하고, 제가 말씀드린 적 있죠. 자기 한 달치 용돈을 모아서 자기와 같이 큐티 나눔하는 아이들 큐티책을 자기 용돈으로 사서 큐티책 맨 위에다가 항상 그 아이에게 편지를 써요. 난 네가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 뭐 쭉 한 편지를 한 네다섯 줄 쭉 씁니다. 그 다음에 큐티 모임할 때마다 매달 그 아이가 그 자기 큐티 조원들에게 책을 선물해 주면서 자기 용돈을 다 거기에 쓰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가능하더라고요. 예수를 깊게 만나니까, 예수를 깊게 만나는 사람들은요, 사랑하게 되는 거예요. 사랑하고 내가 사랑하지 않을 사람에 대해서도 더 사랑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기준은 무엇입니까? 내 안에 사랑이 있고, 당연히 사랑할 사람 말고 내가 원래 당연히 사랑하지 않아야 될 사람들 향해서 마음으로 사랑하는 사람 안에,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거예요. 12절 보세요. 가인같이 하지 말라. 그는 악한 자에게 속하여 그 아우를 죽였으니 어떤 이유로 죽였느냐? 자기의 행위는 악하고 그의 아우의 행위는 의로움이라. 여러분, 결국은 가인은 딱 하나로 정리됩니다. 가인은 아벨을 미워했다는 거예요. 가인은 아벨을 미워한 삶이 살았기 때문에 결국 가인의 그 자리가 무너질 수밖에 없는, 하나님으로부터 미움을 받을 수밖에 없는 자리에 있었다는 겁니다. 사실 아셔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래도 가인에게 끝까지 은혜를 베푸세요. 원래 가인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가인을 그 땅에서 유리하는 자로 살게 하세요. 그게 하나님이 주시는 또 하나의 회복의 기회였어요. 너는 유리하는 자가 되라. 세상을 정처 없이 돌아다녀라. 근데 가인이 물어죠. 만약 누가 날 죽이면 어떻게 합니까? 내가 너를 죽이는 자에게는 배를 더할게. 여러분, 지금 이게 하나님이 그를 보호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끝까지 그 사람을 사랑하지만 결국 가인은 어떻게 합니까? 유리하지 않고 성을 쌓아요. 그리고 힘의 논리로 살아가려고 하는, 끝까지 하나님의 미움받는 사람 자리에 서는 거예요. 왜요? 동생을 사랑하지 않는 그 마음. 13절 형제들아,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여도 이상히 여기지 말라. 우리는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 알거니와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머물러 있느니라.
여러분, 우리가 왜 쟤는 나를 왜 나한테 이러지? 왜 내가 뭘 잘못했다고 그러는 거지? 뭐 내가 여기서 뭐 하는 게, 가끔 저도 목사로서 있다 보면 그러지 않게, 제가 목사로서 제가 바라는 게 무엇일까요? 당연히 성도님들이 즐겁고 행복하고 모두가 화합해서 잘 지내고 협력해서 잘 지내고 또 모든 하는 일마다 잘 되고, 여러분 그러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무언가 뭔가 하다 보면 왜 나에게 이렇게 대하지? 왜 나한테 이렇게 하지? 라고 생각되어질 때가 있죠. 여러분도 믿음의 자리에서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이 믿음의 자리에 있고 또 섬김의 자리에 있다 보면 왜 저 아이는 왜 나한테 그래? 내가 쟤한테 뭘 잘못해서 그래? 왜 저분은 왜 나한테 저렇게 하는 거지? 내가 뭘 잘못했지? 여러분, 여기 뭐라고 얘기해요? 세상이 너희를 미워한다는 거예요. 그 사람이 여러분을 미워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 안에 있는 세상과 관련된 삶의 모든 자리들이 여러분을 미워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잘 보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누군가 여러분을 왜 이유도 없이 이렇게 하는 분들 있죠. 그 안에 상처가 곪아 터졌기 때문이에요. 그 안에 상처로 가득하기 때문이에요. 그 안에 컴플렉스로 가득하기 때문이에요. 그 안에 결핍으로 가득하고 그 안에 부족으로 가득하고, 이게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하면요, 여러분 사람이요 바뀝니다. 여러분 그래서요 세상이 미워하게 돼요. 그 사람을 또 세상이 미워하게 됩니다. 왜요? 세상은 우리를 뺏기지 않으려고 하거든요. 또 세상의 사람들 우리에게 뺏기지 않으려고 계속 여러분을 낙심시키려고 하고 좌절시키려고 해요. 계속해서 여러분들을 믿음의 자리에서 벗어나게 하려고 하는 세상의 시도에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해요? 사랑으로 그 자리를 감당해 내는 것이죠. 여러분 미움의 반대가 사랑이잖아요. 사랑은요, 사랑으로 하면 살아나는 자리에 가지만 미움은 사람을 죽이는 자리까지 가는 것이죠. 그래서 15절에 보세요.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라고 얘기하잖아요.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영생이 그 안에 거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안에 우리가 누군가를 지금 미워하고 있다? 여러분 이것은 뭐예요? 그리스도에 대한 우리의 사랑이 있지 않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닐 수도 있다? 여러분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미워하지 말라고 하지 않고 미워하면 살인과 같다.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안에 거하지 않는다. 다시 얘기할게요. 어제 이 장에서 뭐라고 얘기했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그 안에 거한다라고 얘기했단 말이에요. 이런 사람은 사랑을 하게 될 수밖에 없는데, 그러나 주님 안에 거하지 않는 자들은, 영생을 경험하지 않는 자들은 결국 사랑하지 못하고 미워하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랑을 위해 필요한 게 무엇일까요? 이 사랑을 위해서 여러분 제일 먼저 필요한 것이 16절이죠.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이로써 우리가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를 위하여 목숨을 버린다. 여러분 이게 무엇을 얘기해요? 먼저 우리를 용서하신 하나님을 기억하셔서 그 사람을 용서할 수 있어야 돼요.
우리 안에 그게 있지 않으면요, 계속해서 그 미움 덩어리가 커져요. 사람을 시기하는 그 덩어리가 커집니다. 여러분, 그건 결국에는 내 몸과 내 마음이 피폐해져요. 여러분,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먼저 버리셨다. 그래서 우리 믿음의 자리가 참 유익하고 좀 쉬운 건 뭐냐면 먼저 간 본이 있기 때문이에요. 먼저 행하신 본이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먼저 자기 목숨을 내어놓으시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셨어요. 용서하시고 우리에게 그 사랑을 주셨다는 거예요. 이제 여름 성경학교 수련회가 다가오죠. 여러분들 여기 또 이제 교사들 있고 또 섬기는 분들이 있죠. 여러분, 정말 내가 이 영혼들을 사랑하는가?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도 지금 시원찮을 판인데 불편하고 꺼림직하고 볼 때마다 피했으면 좋겠고 만나자. 때로는 그런 친구들도 있지 않아요? 쟤는 정말 주일날 안 왔으면 좋겠다. 여러분, 내 안에 용서의 마음과 사랑의 마음이 먼저 있지 않으면요, 그 영혼을 변화시킬 수는 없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뭐예요? 그 영혼이 변화되는 것을 보면서 우리 안에 우리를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움을 여러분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던 그 자매 지금 사모님이 되셔서 또 열심히 또 교회를 섬기시고 목사님을 섬기고 있어요. 여러분들 다시 한번 돌아보셔야 돼요. 누군가가 나를 해코지한다? 딱 하나 기억하세요. 예수님에 대한 사랑이 없구나. 하나님의 은혜가 없구나. 은혜로 바라볼 수 있어야 돼요. 그럼 그건 누가 채워야 됩니까? 그걸 인지한 내가 채우는 거예요. 성도 가운데 자꾸 나를 어렵게 하는 성도가 있다. 아, 은혜가 없구나. 그럼 그 은혜는 누가 채워야 됩니까? 내가 기도하는 내가 채우는 거예요. 가족과 형제와 친척과 친구 중에서 나를 어렵게 힘든 사람들이 있습니까? 직장 가운데에서 나를 지치게 하고 고나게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은혜가 없어서 그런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있으면 모든 자리가 여러분 채워져. 그래서 여전히 믿음의 자녀인 우리를 세상은 어떻게든 미워하고 우리로 하여금 낙심하고 넘어뜨리려고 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를 위해 목숨을 바치신 예수님을 기억하시면서 그 사랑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여름 사역이 이제 시작됐습니다. 모든 자리가 마찬가지예요. 또 여러분 삶의 자리도 마찬가지예요. 미움은요, 여러분에게 하나도 도움이 되지 않아요. 사람에 대해서 좋지 않은 마음 가지고 있는 건 결국 나 자신을 망치는 거예요. 여러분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허락하신 그 사랑으로 여러분에게 허락하신 영혼들을 바라보며 하나님이 어떻게 바꾸어 가시는가, 하나님의 그 은혜가 그 사람을 어떻게 변화시키고 세워가게 하시는가, 여러분 그것을 모르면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이 있다고 할 수 없는 것이죠. 오늘 여러분 그 사랑이 여러분에게 임하고 그 은혜가 임하여 여러분 미워하기보다는 사랑하기에 더 많은 시간과 또 힘을 쓸 수 있는 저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여전히 미움 가운데 있는 우리의 삶입니다. 이것도 싫고 저것도 싫고 또 하나님 왜 나에게만 이렇게 하는가? 사람과 세상과 환경에 불평과 원망으로 가득 차 있는 우리의 삶에 다시 한번 사랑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을 변화시키는 것은 그 사람의 능력과 힘과 모든 인간적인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 여전히 내 안에 밉고 원망스럽고 또 실망스럽고 분이 나고 억울하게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 사랑해라, 미워하지 말라. 왜냐하면 주님이 먼저 나를 위해 그 목숨을 버리시고 나를 생명으로 인도하셨기에 오늘 우리에게 미움보다 사랑하라고 주시는 말씀 받들어 오늘 하루도 우리 삶의 자리에서 내일 주일 예배를 준비하며 먼저 삶으로 사랑의 삶을 살아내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여전한 사랑으로 우리를 불러주시고 그 사랑 안에 서기를 원하시며 굳건하게 우리를 세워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